커피 있고요. 간단히 먹어, 간단히. 밥 먹자. 이거는 사. 그것도 안 돼? 여보 거랑 내 거랑 같이 사.
아니야.
혼자 다 먹으려고 욕심쟁이야?
따로 펴, 따로.
감자는 안 먹고?
그것도
이렇게 있을 거 다 있네.
나 요거트.
머핀 있어.
있네. 난 머핀.
야. 근데 여기가
그래서 이제 가져가는 것만 됐었는데 처음이에요. 네. 이렇게 직접 먹게 하는.
여보, 이거 열어봐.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네. 어머니가 좋아하는 걸로 했어 보니까. 어, 해봐, 말고.
아!
네. 옆으로 매는 건 없나?
처음 써봐서 나도 잘 모르는데
그걸 어깨 걸어.
이게
어깨가 걸 수 없나? 근데 이게 보니까 편하긴 편한가 봐.
조절
늘릴 수 있나 보다. 기능성은 좋은 것 같아, 이 바오바오가.
돈 주셨어.
야, 10불이다.
짜잔. 감사합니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Sandiego 첫 번째 스타벅스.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요거 사야 돼요, 저는.
아, Sandiego, 캘리포니아 있고 Sandiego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Sandiego 두 개 사?
예쁘네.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야.
저 위에 있는 게 장벽이야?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여기 강이래요?
와, 멋있다.
얘 저기 너무 Mexico 티후아나야. Authorized person only인데. Keep out. 건동하지 말라는데?
응?
올라가도 돼?
올라가 버려.
공원을 가는 건데 우리는. 이게 철책이야. 와, 씨. 지금 Mexico. 트럼프.
저기 뭐 차가 올라가 있다. 경찰차 아니야?
맞아요, Sheriff.
우리는 철조망이지.
와, 멋있다.
공시장 문도 있네.
와, 대박.
차가 있네. 경찰 있다.
이쪽 Mexico지?
와.
저 Mexico 시티다. 저 통일 봐.
글씨가. 경찰 많아요.
경찰 맞아.
맞아요.
이거 경찰이야.
어? 바뀌었다.
야, 끝이다.
얘는 그리고 우리가
응.
바이바이. 인사해줘.
언제 따라왔네?
응. 헤매고 있으니까. 우리 끌려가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
<laughs>
그리고 얘네 근데 얘네가
우와. 너무 멋있게.
우리도 아까, 우리, 네.
그거 찍었니?
뭐, 아까 저기서 한 거 여기서 세차 다 하고 가는 거야.
그러네요. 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여기라고?
어.
아 여기 주차장이네.
Thank you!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 나가는구나.
아 돌이야?
돌이잖아. 돌을 붙여놨잖아.
아 가자.
티주아나.
그것도 좋지. 이건 더 이제 공장이랑 공장은 다 돌아 있었거든? 문래동에 우리 사무실에 있어. 나중에 원망 듣지 말고 너 혼자 갔다 와.
아니 버릇 해야지. 한번 해봐.
이런 바지.
나 따라와. 내 길 따라와.
아니야.
내 길 따라와봐. 아니 어머니라도 와.
아이, 정말.
누나 가봐, 일단 가봐.
진짜 별거 없어. 어머니 그것만 조심해. 그 웬만하면 잡지 말고. 아, 내가 해줄 걸 그랬다. 이거는
엄마도 지금 옷에 막 붙들어가네. 이 바지가 이게 아유, 아파라. 얘 나는 못 간다. 안 돼.
왜?
안 돼. 다 찍혀서 안 돼. 지금 여기 다 엉덩이가 좀 찍혀서 안 돼. 이거 옷이 돼서 안 돼.
어머, 잠깐만, 뭐 붙었는지 봐. 이게 뭐지? 발 신발에 어머 이게 뭐예요?
아, 열매야, 이거.
그 따갑지 않아요? <laughs> 아뜨!
따갑지. 응, 열매야, 열매.
손으로 못 하시. 아.
저렇게 와서 악착같이 가서 찍는 게 나도 저런.
아니, 이게 힘들어? 사람들 다 길을 만들어놨는데. 아우, 벌레, 씨. 벌레는 좀 있네. 머드가 있어서, 아씨. 여기, 여기! 여기 왔어! 여보세요? 아, 안 가? 금방 가, 여기. 뒤에 차 온다. 제 차 태워달라고 하면 안 돼? 넘게? 씨, 너무해. 아, 너 뒤집었네, 씨. 아, 숨을 못 쉬겠다, 숨을 못 쉬겠어. 아, 죽겠다. 야, 씨. 우와. 파도 치는가 봐. 저기다. 아, 같이 왔었어야 되는데, 제니랑. 제니랑 같이 왔었어야 되는데. 뛰자. 아, 힘들어. 기다리실 텐데. 아, 따가, 따가, 따가. 아, 따가, 따가, 따가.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씨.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 따가. 아, 따가, 따가. <laughs> Be careful. Why, I don't know why it says.
Oh yeah.
It's a sting me.
No snake, so we're fine.
No snake. Yeah, enjoy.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씨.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 아직 많이 못 왔네. 뭐 둘이 나 찍고 있어.
꼬맹이처럼 달려.
나 찍고 있어.